트로트계의 신사 장민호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젠틀한 매너로 대중을 사로잡은 스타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한 달 육십만 원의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해야 했던 기나긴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연 매출 구십사억 원이라는 눈부신 성공을 거둔 극적인 반전의 아이콘입니다. 이 이야기는 운이나 일시적인 인기로 설명될 수 없으며 오랜 세월 동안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인간의 끈기와 진정성이 빚어낸 성공의 서사입니다. 장민호의 성공 스토리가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그의 재정적 변화와 자산 관리 방식이 과거의 고난으로부터 비롯된 현명한 삶의 철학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명 시절의 경제적 어려움이 남긴 교훈은 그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관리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는 현재 장민호가 거주하고 있는 집과 그에 얽힌 재정적 의미를 심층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 매출 구십사억 원 시대, 장민호의 다각화된 수입 구조. 장민호의 현재 자산 규모와 주거 형태를 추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의 폭발적인 수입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의 연간 매출은 약 구십사억 원에 달하며 이는 무대 공연, 방송 출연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하는 다각화된 수입을 반영합니다. 행사비 및 출연료. 그는 인지도가 높아짐에 따라 행사비만 해도 회당 약 천오백만 원에 이르며 각종 방송 출연료와 예능 활동을 통해 꾸준한 고정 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광고 및 상업적 가치. 그의 상업적 가치는 장민호 효과라는 신조어를 낳을 정도로 폭발적입니다. 대표적으로 단백질 보충제 브랜드 하이뮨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면서 이천이십 년 삼백억 원대였던 이 브랜드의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육백오십억 원을 기록하며 불과 이 년 만에 다섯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 제품을 장민호 단백질이라 부를 정도로 그의 깨끗하고 신뢰가는 이미지가 브랜드 가치와 동일시되었습니다. 이처럼 광고 모델로서의 계약 가치는 그의 수입 구조에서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원 및 콘서트 수익. 트로트 가수로서의 본업인 음원 수익과 전국 투어 콘서트 수익 역시 그의 재정적 기반을 단단하게 다지는 요소입니다. 무명 시절 월 육십만 원 수입과 비교하면 현재의 재정적 변화는 충격적일 만큼 극적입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수입 증가를 바탕으로 그의 현재 주거 형태는 상당한 수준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장민호가 거주하는 집, 그리고 현명한 재테크의 의미. 장민호의 현재 거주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명확하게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송 활동 등을 통해 엿볼 수 있는 간접적인 증거들과 그의 재테크 철학을 통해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오랜 무명에서 비롯된 신중한 재테크 철학. 장민호는 성공 이후에도 미래를 대비하는 신중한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방송에서 그가 직접 부동산 현장을 둘러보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특히 인천 송도 지역의 삼억 원대 매물을 임장하며 부동산 고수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부를 축적하기 위한 투자가 아니라 한 달 육십만 원으로 버텨야 했던 과거의 경제적 어려움이 남긴 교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한 달 육십만 원으로 버텨야 했던 기억은 순간적인 인기와 수익에 안주하지 않고 장기적 안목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관리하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의 재테크는 투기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초점을 맞춘 생존을 위한 현명한 태도로 승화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철학을 볼 때 그는 무리한 대출을 통한 초호화 주택보다는 실용성과 안정적인 가치 상승 가능성을 겸비한 주택을 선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장민호의 현재 집 위치와 규모 추정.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서울 내에서도 접근성이 좋고 사생활 보호가 용이한 곳에 거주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예인들이 선호하는 지역인 강남, 서초, 송파구 등의 고급 빌라나 아파트 혹은 용산구 일대의 주거지를 택했을 수 있습니다. 활동 편의성. 대부분의 방송국과 연예기획사가 서울 강남 지역에 밀집해 있어 스케줄 이동의 편의성을 고려했을 것입니다. 사생활 보호. 고액 자산가 및 연예인들이 거주하는 고급 주거지는 보안 및 사생활 보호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집값 공개 및 규모 예측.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천이십이 년 연 매출 구십사억 원, 광고 수익 및 기타 수입을 고려했을 때 장민호는 국내 최고 수준의 소득을 올리는 연예인 중 한 명입니다. 그의 경제력과 재테크 철학, 안정성 중시를 종합하여 현재 거주하는 집의 가격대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오랜 무명 생활로 인해 과시적인 소비보다는 미래를 대비하는 안정에 중점을 두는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정일과 같이 서울 핵심 지역의 삼십억에서 오십억억 원대 고급 아파트나 빌라에서 거주하며 방송 활동에 집중하고 남은 자산은 장기적인 투자를 통해 관리하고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특히 그는 결혼을 하지 않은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있기 때문에 굳이 대규모의 초호화 주택을 고집하기보다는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을 선호할 것입니다. 무대 밖 인간 장민호가 주는 가치. 장민호의 집값과 자산 구조 분석이 단순한 연예인 가십을 넘어 의미를 가지는 것은 그가 걸어온 길 자체가 진정성의 아이콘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삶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돌 그룹 유비스 멤버로 데뷔했지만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로 해체되고 발라드 가수로 재도전했으나 실패했으며 이천십일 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후에도 무명 시절을 길게 겪어야 했던 끝없는 좌절과 재기의 연속이었습니다. 한 달 육십만 원 월급을 받으며 인천의 스포츠센터에서 수영 강사로 일했던 시절, 그리고 외항사 승무원 시험까지 준비했던 생활력은 현재의 화려한 성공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현재 그가 거주하는 집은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얻은 안식처이자 성장의 증표입니다. 그 공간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닌 이십여 년의 기다림 끝에 찾아온 성공을 상징하는 공간적 서사라 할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성공 이후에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며 그의 진정성을 빛내고 있습니다. 그는 무명 시절이었던 이천구 년부터 국제아동후원단체 컴패션을 통해 해외 아동을 꾸준히 후원해왔습니다. 그의 팬클럽 민호특공대 역시 데뷔일이나 생일마다 기부 활동을 실천하며 그의 선한 영향력을 사회 곳곳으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산불 피해 복구에 일억 원을 기부하는 등 그의 재정적 성취는 단순히 개인의 부축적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적 기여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로트 신사 장민호의 현재 보금자리는 단순한 수십억 원대 주택이라는 경제적 가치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오랜 무명 시절을 버텨낸 끈기와 성공 이후에도 변치 않는 성실함, 그리고 이웃과 나누려는 따뜻한 인간미가 결합된 진정성의 아이콘 장민호의 현재와 미래가 투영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삶의 태도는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용기를 주는 메시지로 남아 있습니다.